안녕하세요. 정직한 중고차 밀리언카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300만원대 SUV입니다. 자, SUV가 300만원대가 있나? 네, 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매물 총 6대인데요. 319만원부터 400만원까지, 네, 300만원대에는 또 어떤 SUV가 있는지 한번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일단 소형 SUV, 뭐 기아 쏘울부터 코란도C, 그리고 싼타페 차량, 그리고 올란도, 캡티바까지, 네, 정말 괜찮은 매물들 싹 다 모아봤습니다. 자, 지금 연말 이제 12월인데요. 12월이라서 또 가성비 좋게 나온 매물들 정말 많이 있는데요. 자, 지금 또 구매하시기 너무 좋은 시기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매물 6대 보시고 마음에 드신 차량 있으시면요, 차량 번호 4자리 외워두신 다음에 저희 밀리언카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저희 밀리언카 채널 구독해 주시면 매일 이렇게 가성비 좋은 매물들 소개해 드리니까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 저희 밀리언카는 전국 탁송과 전액 할부, 고객님들 차량 매입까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준비한 매물 바로 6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차량입니다. KG 모빌리티 구쌍용의 코란도C 클럽이, 네, 2WD 파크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외관 색상 보시면요, 약간 회색 빛깔과 보라 빛깔의 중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실제로 외관 색상 너무 이쁩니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 광택 작업까지 다 해놨고 실내 클리닝을 해놨는데요. 아주 깨끗한 외관 상태에 가지고 있습니다. 자, 엔진룸도 깔끔하고요. 자, 계기판, 그리고 지금 실내 보시면요. 자, 이 차량 이렇게 지금 기어 변속은 오토로 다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자, 내비게이션과 버튼 시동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운전석 조수석뿐만 아니고 뒷좌석까지 컨디션 굉장히 좋고요. 뒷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자, 내비게이션에 그리고 뒷좌석도 이렇게 운전석과 조수석, 네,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고, 자, 크루즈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 타이어나 휠 상태도 좋고요. 자, SUV만의 장점은 사실 이 넓은 트렁크 공간이죠. 자, 아주 깔끔합니다. 자, 렌트 이력 없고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는 완전 무사고로 교환 판금 없어요. 319만 원이라고 뭐 사고가 굉장히 크게 났다던가 뭐 그런 게 아닙니다. 자, 미세누유나 누유누수 불량 전혀 없고요. 네. 자, 이 차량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자, 다음 두 번째 차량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쉐보레 대우, 네, 캡티바입니다. 자, 캡티바도 패밀리카로 정말 많이 쓰는 SUV죠. 더군다나 지금 가성비까지 너무 더해져서, 네, 가격대도 300만 원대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면은 쥐색 바디 매물이에요. 네. 자, 실내 보시면은 이렇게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전자 파킹 기능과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자, 핸즈프리 기능 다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전동 시트로 돼 있어서요. 네, 이렇게 수동으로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시트 컨디션도 좋죠.
자, 이 차량은 지금 썬루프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네, 개방감도 확실히 네, 즐기실 수 있습니다. 자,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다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ECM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타이어나 휠 상태도 좋고 이 트렁크 공간도 이렇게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어요. 자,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자, 렌트 이력이 있고요. 사고는 무사고 차량의 외판 단순 수리만 있습니다. 주요 골격 아주 멀쩡하고요. 자, 외판 단순 수리는 성능상 지장, 안전상 지장 전혀 없고, 네, 감가의 요인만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네, 너무 양호하죠. 누유 한 방울도 없는 차량. 자, 타이어는 이 차량이 90% 이상이 남아있어요. 네 짝 전부 다. 네, 그래서 그 장점이 또 하나 더 있네요. 자, 다음 차량 세 번째 차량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쉐보레 올란도입니다. 자, 2.0 모델이고요. 디젤 차량입니다. 자, 프리미엄 등급이고요. 12년형에 13만 8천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들은 주행거리가 다 전부 다 괜찮죠. 실제로 한 40만 킬로까지도 충분히 탈 수 있는 차량들만 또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이 차량 보시면은 외판 컨디션 굉장히 좋아요. 자, 외판 단순이 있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수리가 정말 완벽하게 잘 되어 있어서 겉에서 봤을 때 전혀 뭐 티나거나 그런 부분이 하나도 없습니다. 자, 시트 보시면은 이렇게 깔끔하고요. 자, 핸들도 깔끔합니다. 자, 이 차량 보시면은 이렇게 양쪽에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자, 거기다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옵니다. 자, 하이패스 룸미러에 그리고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썬루프도 있는 차량입니다. 자, 트렁크 공간은 이 올란도 차량도 생각보다 굉장히 넓습니다. 자, 그래서 이 넓은 공간에 또 짐 많이 싣고 다니실 수가 있습니다. 자, 타이어나 휠 상태도 양호하고요. 렌트 이력 없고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는 무사고에 외판 단순만 있고요. 주요 골격 뼈대는 이상 없습니다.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은 전혀 없는데, 자, 실린더 커버 여기에 미세누유 하나 찍혀 있네요. 이 부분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비치는 정도라서 그냥 타셔도 돼요. 자, 다음 차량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싼타페 차량입니다. 자, 2.0 모델이고요. 2WD 최고급형이에요. 자, 이 차량은 내차 피해가 한 건도 없는 컨디션 정말 좋은 싼타페입니다. 자, 08년식에 14만 5천 킬로 주행한 차량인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DPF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문제되는 부분은 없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싼타페는 아무래도 지금까지도 정말 사랑 많이 받고 있는 차량이잖아요. 그만큼 차를 정말 잘 만들기 때문에 또 그렇게 오래 갈 수가 있는 거죠. 자, 이 차량도 지금 이 시기에는 <laughs> 굉장히 인기가 많았던 모델인데요. 네, 지금은 369만 원에 가격 정말 좋게 나왔습니다. 자, 이 싼타페는 타시다가 나중에 되파실 때 뭐 조기 폐차를 하셔도 되고 전부 다 이제 이 가격까지는 아니더라도 거의 대부분 다 회수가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쭉 타시다가 그냥 정리하시면 돼요.
자, 타이어나 휠 상태도 좋고요. 자, 싼타페 하면은 뭐 모르시는 분들 없으니까요. 자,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자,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다 있고요. 렌트 이력 없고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 전혀 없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차량이 아니네요. 자, 두 대 남았는데요. 코란도C 클럽이. 네, 이 차량은 사륜 구동 모델입니다. 자, 파크 등급이고요. 12년형에 14만 7천 킬로 주행한 사륜 모델입니다. 자, 해당 차량 지금 1인 신조 차량이라서요. 11년 12월에 신차 출고 받으신 분이 지금까지 아끼면서 쭉 타시다가 판매하신 소유자 변경 없는 1인 신조 차량입니다. 자, 보시면 타이어나 휠 상태도 좋고요. 자, 실내 컨디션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내비게이션은 지금 안 들어가 있어요. 내비게이션은 없는데 내비게이션 만약에 매립하려고 하시면은 저희 제휴사에서 하면은 20만 원대로 또 매립이 가능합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네, 아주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 요즘은 또 휴대폰 내비를 많이 쓰시기 때문에 사실 내비게이션 없는 차량 가격도 저렴하게 네, 구매하시면은 또 장점이 있죠. 자, 보시면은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요. 크루즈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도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자, 이 차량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렌트 이력 없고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미세누유나 누유누수 불량 전혀 없습니다. 자, 이 차량도 300만 원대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차량은 네, 소형 SUV입니다. 자, 쏘울 차량인데요. 1.6 디젤 모델이고요. 11년형에 7만 9천 킬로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습니다. 자, 딱 400만 원에 지금 판매 중인 차량이고요. 자, 색상은 회색 바디 매물입니다. 아주 깔끔하죠. 외판 보시면은 지금 광택 작업 해놨는데 이렇게 반짝반짝 네, 컨디션이 평소에도 관리가 잘 된 거예요. 자, 실내 보시면요. 실내도 관리가 잘 되어 있는데요. 자, 양쪽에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자, 거기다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네, 내비게이션도 들어가 있고 시트 컨디션은 네, 두말할 필요 없습니다. 자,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 그리고 자, 하이패스 룸미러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나 휠 상태도 좋고요. 전동 사이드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자, 소형 SUV다 보니까 이 트렁크 공간이 그렇게 넓진 않지만 이렇게 짐은 충분히 실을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어요. 자, 렌트 이력 없고 용도 변경 없습니다. 이 차량은 사고가 있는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네, 좌측에서 사고가 한번 있었습니다. 자, 인사이드 패널 판금까지만 이렇게 있고 지금 휠 하우스라든지 지금 사이드 멤버까지 들어오지 않아서 이렇게 깊게는 들어오지 않은 사고다. 그래서 가성비 좋게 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미세누유나 누유누수 불량 전혀 없고요. 자, 여기까지 오늘 6대 추천을 드렸는데요. 300만원대에도 SUV 괜찮은 차량들 정말 많죠. 자, 오늘 보신 차량들 마음에 드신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4자리 외워두신 다음에 저희 밀리언카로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저희 밀리언카는 전국 탁송과 전액 할부 언제든지 가능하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저희 밀리언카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